Sure, why not? 큰일이 났어. 뉴스를 잘 봐.
<laughs> 너무 좋았다. 가져가세요. 가져가세요. 너무 좋네. 너무 좋아요.
아, 네, 너무 좋았어요. 목걸이를 받고 나니까 너무 그게 좀 벅차더라고요, 그게. 그치? 잘했어요.
아니 근데 저는 진짜로 잘할 수 있어요. 진짜로. 저는 진짜 제 목숨을 걸고.
나를 보고 얘기해요.
아, 예.
여기에요, 여기.
아, 약간. 아니, 일단 저는 제가 하는 이제 이 랩이 보편적으로 좋아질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.
아주 좋은 어필이었습니다.
네. 가보겠습니다. 네.
이거 하면 되지 않을까요? 저는 이게
저도 이게 그냥.
네.
빡세네.
릴보이님이 실수할까봐 걱정이 되네요. 릴보이님이랑 칠리노미님한테 다 불만이 있는데 너무 잘하셔가지고 좀 불만입니다. <laughs>
비트 주세요.
You're my honey bun, sugar plum, pumpy umby umpkin. You're my sweetie pie. You're my cupcake gumdrop, snickums, spickums. You're the apple of my eye. And I love you so, and I want you to know that I'll always be right here. And I love to sing three songs to you because you are so dear.